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수입농산물 부정유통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 유통이력과 원산지 관리 업무를 일원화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에 따라 수입농산물의 통관부터 소비 단계까지 종합적인 관리 체제가 구축돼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수입농산물 관리가 이뤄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진희 기자가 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수입농산물 유통이력 및 원산지 관리 업무 일원화와 유통이력 정보를 활용한 부정유통 상시관리 체계 구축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농수산물 원산지 표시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관세청이 담당하던 수입농산물 유통이력 관리 업무에 농식품부 이관 방침 후속 조치입니다.
농산물은 전문기관인 농식품부가 이관하는 게 맞겠다. 그 요청이 있어서 저희가 받아들인 거고, 수입농산물 유통이력 관리를 저희가 가져오면서 원산지 표시법에다가 지금 법 개정을 해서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개정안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기존 유통과정의 문제를 보완해 수입농산물 양도자는 모든 양수자에게 거래명세서 표시 등을 통해 신고 의무가 있음을 알려야 하며 기존 관세법에 따라 신고 의무자는 양도일로부터 5일 이내에 수입 유통 이력을 반드시 신고하도록 했습니다. 유통이력 관련 위반 사항에 대한 구체적인 처벌 조항도 마련됐습니다. 개정안은 수입농산물 유통이력을 거짓으로 신고하거나 통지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 최대 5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개정안은 수입농산물 유통이력 신고 및 조사 자료를 체계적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의 근거도 명시했습니다. 아울러 유통이력 관리 수입농산물에 대한 시료 수거 조사 또는 장부나 서류를 열람할 경우 업종 및 거래 품목 등을 감안해 매년 자체 계획을 수립하도록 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오는 12월까지 입법 예고 기간을 거쳐 내년 1월부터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농식품부는 향후 수입농산물 관리 강화를 위해 단계적으로 유통이력 대상 품목 확대, 유통이력 관리번호 개선, 부정유통 조기경보 시스템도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NBS 김진희입니다.